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5월 19일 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부흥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께 죄를 지었나이다. 우리를 위하여 주 우리 하나님께 부르짖으소서. 사무엘상 7장 6절과 8절의 말씀입니다. 찬미가 220장 불길 같은 성령님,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불길 같은 성령님 우리 중에 오셔서 주의 영광 보도록 눈을 밝혀주소서. 주의 성령 임하사 우리 모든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우리 기다리오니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주의 제단꾼 위에 우리 몸과 영혼과 우리 가진 모든 것 지금 바치옵니다. 주의 성령 임하사 우리 모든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우리 기다리오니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구속하신 주께서 허락하신 성령을 믿고 간구하오니 지금 내려주소서. 주의 성령 임하사 우리 모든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우리 기다리오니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5월 19일 월요일 부흥. 우리가 주께 죄를 지었나이다. 우리를 위하여 주 우리 하나님께 부르짖으소서. 사무엘상 7장 6절 8절. 사무엘은 전국의 성읍과 촌락을 찾아다니며 백성의 마음을 선조들의 하나님께로 되돌리고자 했다. 그의 노력에는 선한 결실이 따랐다. 20년 동안 원수들의 탄압에 시달린 뒤 이스라엘은 주를 구하며 통곡했다. 사무엘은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라고 권고했다. 여기서 알 수 있듯 사무엘 당시에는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실 때와 마찬가지로 실제적인 경건, 마음에서 우러난 신앙을 가르쳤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는 허울뿐인 신앙은 고대 이스라엘에게 가치가 없었다. 이것은 현대의 이스라엘에게서도 마찬가지다. 고대의 이스라엘이 경험한 진심 어린 신앙의 부흥이 오늘날 필요하다. 회개란 하나님께 돌아가려는 누구나 거쳐야 할 첫 단계이다. 이것은 아무도 남이 대신해 줄 수 없다. 각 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낮추고 우상을 버려야 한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할 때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나타내실 것이다. 대규모 집회가 미스바에서 열렸고 엄숙하게 금식을 거행했다. 사람들은 부끄러움을 뼈저리게 느끼며 죄를 고백했다. 받은 교훈을 따르겠다는 결심의 증거로 그들은 사무엘에게 사사의 권위를 부여했다.
사무엘이 번제로 어린 양을 드리고 있을 때 블레셋이 싸우려고 다가왔다. 진군하는 무리에게 무서운 폭풍이 불어닥쳤고 힘센 전사들의 송장이 땅 위에 널브러졌다. 이스라엘 백성은 경외감을 느끼며 말없이 서서 희망과 두려움에 떨었다. 살육당하는 적군을 보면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회개를 받아주셨다고 생각했다. 국가든 개인이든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이 안전과 행복의 길인 반면 범죄의 길은 재난과 패배로 이어질 뿐이다. 부조와 선지자 590, 591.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스리랑카의 이효신, 이은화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샤일로 교회의 청소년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은 부흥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떠한 느낌이 드시나요? 나의 모든 삶과 품성이 완전히 변화되는 엄청난 경험. 하나님의 음성을 더 잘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사람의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 변화된다는 것이 혹시 조금은 부담스럽게 느껴지진 않으신가요? 내가 진정으로 그것을 바라고 있는지 혹 낯설지는 않으신가요? 우리가 교회에 의무적으로 참석한다고만 해서 우리의 인생관이 부흥에 가까워지지는 않겠죠. 율법과 음식물만 가린다고 하여 우리의 인생관이 부흥에 가까워지지도 않을 것입니다. 부흥의 핵심은 영적인 열정이 회복되는 것에 있습니다. 영적 생명력이 다시금 살아난다는 것이지요. 그것은 성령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하심으로만 가능한 일입니다. 개인과 교회가 다시금 하나님께 집중하고 회개하는 경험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고 오늘의 기도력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 옛날 고대 이스라엘 때부터 예수님이 이 땅에 나셨던 때, 그리고 오늘날까지 역사의 어느 때에 살고 있는 주의 백성일지라도 개인의 신앙적 부흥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개인의 삶의 순간에서 그리스도의 은혜를 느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궁극적인 이유는 그것이 결국 우리의 구원과 깊이 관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되었지만 그것은 우리가 무죄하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하늘 법정에서 무죄하다는 선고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은 그 누구도 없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의 현재 상태가 아닌 전 생애가 심판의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화가 구원을 확정짓는 기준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화 이전의 부흥, 우리 삶에서의 모든 생애가 그리스도의 흠없는 생애로 완전히 가려지는 신앙적 부흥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성화된 삶을 산다고 하여도 결국은 나의 모습이 아닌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청취자 여러분, 우리를 향한 구원의 약속을 위하여 예수님을 더욱 바라볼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부흥이란 교회의 양적 팽창과 신자 수의 증가가 아닌 리바이벌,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빠져 죽은 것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죄에 대하여 애통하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부흥하는 우리의 마음들을 위하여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진정으로 구할 수 있는 모든 청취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죄로 인해 황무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재림 성도들 다시금 영적 생명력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진정으로 갈망하여 은혜 가운데 살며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죄로부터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게 하사 주의 말씀대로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